자, 이번에 해볼 유즈맵 개인 컴까기 저그편입니다. 자, 설명이 나오는데 이 맵은 개인 컴까기고요. 승리 조건은 오른쪽 끝에 있는 유닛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위에 타이머는 공격해오는 시간을 나타내고 컴퓨터의 건물을 파괴하지 않는 이상 계속 공격해온다고 하고요. 공격해오는 유닛의 종류는 미니맵 여섯 시 방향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떤 유닛이 오는지 확인할 수가 있고, 나중에 하나씩 자세하게 한번 보도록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은 서른 마리까지, 미네랄의 일꾼은 서른 마리까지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직 위에 타이머는 사 분 정도 있기 때문에 꽤 여유롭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서른 마리 붙였고, 이제 여기서 가스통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밑에서부터 세 마리씩 일단 붙여주도록 하죠. 컴퓨터에게 인공지능이 부여되었습니다. 메뉴에는 네 마리 붙여주죠. 네 마리. 컴퓨터 센터 찍고 barrack 찍고, 이 드론이 인공지능이 발동이 되면서 미네랄 캐러 온 것 같고요. 컴퓨터 센터 여기 하나 지어주고 서플라이 찍고 입구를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슬슬 유닛을 뽑아줘야 될 것 같고, 드론 방어력이 이십팔입니다. 이십팔. 서포트 지어주고, 그래도 인공지능이 그렇게 막 똑똑한 편은 아니기 때문에 기본 인공지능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그냥 원거리 유닛 있고 건물로 막아놓으면 근접 유닛들은 마린을 안 때리고 건물도 안 때리고 왔다 갔다 와리가리만 칠 겁니다.
처음에는 배틀크루저로 막아줄 거기 때문에 비식스 랩까지 달아주고 처, 완전 초반에는 vessel로 막아줄 거예요. 이레딧으로. 브루드링이 나오고 있습니다. 데미지 십, 방어력은 이백오십삼. 이레디 업그레이드 찍고
업그레이드 완료.
이렇게 냅둬놓으면 알아서 녹겠죠. 그 다음에 배틀을 뽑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사백 미네랄 삼백 가스. 밑에서 이제 나오는 유닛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쪽에 아마 브루드링이 있었던 것 같고, 저글링, 저글링 영웅, 히드라. 저글링 영웅은 방어력이 이백오십삼이네요. 히드라, 히드라 투, 뮤탈리스크, 뮤탈 투. 뮤탈 투가 데미지 이십칠이기 때문에 배틀을 뮤탈 투까지 막아줄 거거든요. 그래서 방어력 이십사업을 찍어서 방어력 이십칠업을 찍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오업 방어력 찍어주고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개수는 삼입니다. 삼. 그 다음에 일, 일만 미네랄로 삼천 가스, 그 다음에 오천 가스로 일만 육천 미네랄로 교환을 할 수가 있고요. 인구수 이백까지 서플라이 계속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그 다음에 레이스의 cloaking이랑 마나업 미리 찍어 놓고,
업그레이드 완료.
나중에는 레이스도 활용을 해줄 거기 때문에 기술 같은 것들 미리 찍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완료.
탱크업도 siege mode up도 미리 찍어 놓고요.
업그레이드 연구 완료.
방어력은 오십 원씩 비싸지는데 공격력은 이십오 원씩 비싸지네요. 자, 인구수 이백 어느덧 달성을 했고, 점수가 삼천 점이 되면 천 미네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아카데미, 그 다음에 컴셋을 위에다가 하나만 달아놓도록 하죠. 끝에 있는 이 하이템플러를 잡으면 되겠고요. 방어력 이백, 데미지 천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다섯 마리의 다크아칸이 이렇게 둘러싸져 있는데 방어력 삼백이고, 요놈들은 마인드 컨트롤, 마엘, 피드백 다 마나 무한인 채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시즈 탱크 같은 사거리 긴 유닛으로 다크아칸을 잡아줘야 되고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기에 저그 기지가 있는데 이 overlord로 다카칸을 태워서 저희 쪽으로 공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저그 저 본진을 미리 터트려 놔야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저글링 이 데미지 십일에 방어력 이백오십삼. 그 다음에 이쪽에 탱크, 방어력 백짜리 탱크 있고 turret, lurker 있습니다. 밑에 유닛들은 일단 처음에는 저그 유닛들이 나오다가 Devourer, Scourge, Defiler, Ultra까지 나오고 그 뒤로 프로토스로 넘어가고요. 공방업이 올라가네요. 방어력 오십, 공 이십으로 올라가고 테란 bionic으로 넘어가면 방 칠십오, 공 이십오, 메카닉은 방 오십, 공 이십오, 테란 공중은 방 백에 데미지는 공업은 이십오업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현재 방어력은 십팔, 십팔이면 일단은 처음에 오는 히드라까지는 막을 수 있을 것 같고, 배틀 한 부대 만들고 레이스 뽑아주도록 하죠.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이 cocoon 유닛 생산소를 부수면 그 다음부터 유닛은 안 나옵니다. 자, 히드라가 오고 있고 데미지 십육, 피는 팔십입니다. 이유디가 아니기 때문에 이유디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비싼 유닛들이 점수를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보너스 자원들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케리건이 나왔는데 보스 유닛이고요. 자, 터렛 데미지가 막 그렇게 세진 않기 때문에 때려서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방 십삼에 데미지 이백, 그리고 Defiler 이런 것들 잘라주고
업그레이드 완료.
데미지 칠십삼.
자, 뮤탈리스크도 오고 있고 보스 잡아서 만 미네랄도 받아냈습니다. 뮤탈 데미지 십팔, 히드라리스크 데미지 이십이. 지금 방어력이 이십삼이기 때문에 충분히 막아낼 수 있고 미네랄을 가스로 바꿔서 이렇게 디펜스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레이스 뽑고 탱크도 슬슬 좀 몇 개 뽑아 놓을게요. 공 이십, 방 이십사 맞추고 탱크 방어력이 백이기 때문에 요거 잡으려면 공격력 삼십오 분 찍어놔야겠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그 다음에 레이스 겹치기용으로 하나 안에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삼십오에 방 이십사 맞춰놨고 이걸로 해, hatchery만 일단 때리고 오도록 하죠. 블로킹해서 hatchery만 때리도록 합시다. 이렇게 막 마인드 컨트롤 하는데 어씨, 다 뺏겼네. 방 백에 데미지 이십오업이 되어 있어서 조금 아프기는 합니다. 배틀 크루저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그 다음에 탱크업을 찍어서 이제 다카칸의 방어력 삼백을 뚫볼 준비를 해야 됩니다. 시즈 모드 개수는 오기 때문에 사십업을 찍으면, 아, 이제 오십업을 찍으면 데미지가 들어가겠네요. 그 다음에 hatchery를 부숴놨기 때문에 overlord들 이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overlord 없으면 이 다카칸이 여기 맵에서 나오는 경우는 없거든요. 일단은 뭐 무난하게 지금 잡아냈습니다. overlord가 더 있나? 음, overlord가 더 있는 것 같지는 않네. 뮤탈리스크 툴 데미지 이십칠. 자, 삼십오 업으로 진주로 합시다.
어, 뮤탈 많이 온다. 자, 탱커 계속 찍어주고. 일단 이제 여기 진출을 하죠. 코쿤을 부숴줘야 됩니다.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왠지 저거 다카칸 데리고 올 것 같은데? 그렇진 않았네. 오버로드만 일단 급하게 좀 자르고 옵시다. 아이, 어디 가니 얘. 뮤탈 아직까지는 뮤탈이 오고 있고 미네랄 많네요. S로 바꿔주도록 합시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어씨, 가디언이 오고 있어? 어, 가디언 잘랐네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잠깐만. 이거 난리 났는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지금 맵 밖에 다카칸이 세 마리나 있네? 아, 모르겠다. 일단 뭐 진출해보자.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이제 방어력을 뚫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딜 자체도. 아까까니 그래도 막 움직이지는 않네. 가디언 오십업이라서 데미지 삼백이십.
베스핀 가스가
데미지가 엄청 세기는 합니다. 유닛 생산소 피는 다섯 칸 정도.
베스핀 가스가
이것만 부수면 사실 뭐 걱정은 없기 때문에 이거 부쉈습니다. 지금 디바우러까지 나왔고 요거 뒤에는 더 이상 안 나오게 되었고요. 탱크를 계속 뽑아주도록 합시다. 탱크 공업.
부족합니다.
이 다카칸을 이제 한 번에 자를 수 있냐 없냐 그게 문제긴 할 것 같은데. 아! 어, 그래도 데미지가 방어력을 뚫, 뚫히긴 뚫힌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이거 하이템플러 잡으면 끝입니다. 이제는 생각보다 좀 삥삥 돌아왔는데, 자, 다칸까지 잡았고 이제 어택해서 잡으면 되겠죠.
업그레이드 가스가 부족합니다.
다카칸을 자르는 게 가장 핵심이었던 것 같고, 다카칸만 자르면 하이템플러 잡는 거는 쉽습니다. 그 영상은 여기까지로 할게요. 지지.